자야 돼. <laughs> 162번 갈게.
162. Guests of our hotel can avail themselves of various outdoor recreational activities and indoor sports.
자, avail oneself of 뭐뭐를 마음껏 이용하다란 뜻이에요. Guests of our hotel, 우리 호텔의 손님들은 이용할 수 있습니다. Various outdoor recreational activities and 뭐 indoor sports 둘 다요. 됐죠? 마음껏 이용하다. Avail oneself of입니다. 163번.
163. We should enjoy ourselves while we can. Life is too short.
자, we should enjoy ourselves. 우리는 우리 자신을 즐겨야 됩니다. 마음껏 즐기다. While we can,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할 수 있는 동안. 왜냐하면 life is too short. 인생은 정말로 짧거든요. 인생은 짧습니다. 내 다리도 짧고요. 164번.
164. I learn much more by traveling by myself.
I learned much more. 나는 배웠습니다. 훨씬 더 많은, 여기서 무언가가 생략된 거야. 것을 배웠습니다. By traveling by myself. 나 혼자 여행함으로써. By traveling by myself. 나 혼자 여행함으로써. 됐죠? 165번.
165. Doing your best to the end is great in itself.
Doing yourself to the end. 최선을 다하는 거. 끝까지. To the end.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건 is great in itself. 그 자체로 위대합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 멋집니다. In itself. 그 자체로. 이거 by oneself, 뭐 for oneself 이런 거는 책에서 보고 체크해서 갈게요. 이건 테스트로 대체하도록 할게요. 자, 166번 전치사의 목적어고요. 전치사 뒤에 명사나 ing 나온 거 말해요. 이래서 단어 두 개 이상이 구가 되는 거 알죠? 그래서 전명구 쓰레기입니다. 옆에 애들 얼굴 보라니까 166번. 잘생겼지? 옆에 애들. 친구는 소중한 거야. 이럴 줄 알았어? 66번.
166. The sun is shining brightly behind the clouds.
The sun is shining brightly behind the clouds. 태양은 빛나고 있어. 밝게. 뭐 뒤에? 전치사 뒤에 명사. 구름 뒤에. 그러니까 흐리다고 낙심하지 말라고. 흐린 날 있어도 분명히 좋은 해 뜰 날은 있을 거라고.
167. Don't be afraid of growing slowly. Be afraid only of standing still.
자, don't be afraid of growing slowly. Be afraid. Don't be afraid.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Don't be afraid를 그냥 다 동사로 보고 growing slowly를 목적으로 보셔도 무방하세요. 이거를 굳이 막 구별할 필요는 없어요. Don't be afraid of. <laughs> 구별할 필요는 없어요. 이게 뭔 짓이니 지금. 구별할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하는 건데 막 혼자 이러고 있지. 문어 새끼도 아니고. Don't be afraid of. 웃기지? <laughs> 그럼 천천히 자라는 걸 두려워하지 마. Be afraid. 두려워해. 단지 뭐 하는 거? 단지 뭘 두려워하니? Standing still. 가만히 서 있는 거. 가만히 서 있는 거. Standing still. 조용히 여전히 서 있는 거. 그냥 별 차이 없이 서 있는 거. 이거를 두려워하시래요. 가만히 멈춰 서 있는 거. 그러니까 성장하지 못함을 두려워하시라고요. Still 부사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68번.
168. In traveling abroad, it is necessary to know something of foreign customs.
자, 168번. In ing 뭐뭐 할 때, by ing 뭐뭐 함으로써, on ing는 이걸 하면 집에 보내줄게. 손들어! 들지 마, 이씨. 뭐뭐 하자마자. 알겠죠? On ing 뭐뭐 하자마자. In traveling abroad, 해외를 여행할 때 가짜 주어, 진짜 주어 필요합니다. Is가 동사, necessary는 보어죠. 뭐? Know something of foreign custom. 외국 전통에 대해서 무언가를 아는 건 필요합니다. 진짜 필요해 이거. 그 인사법이나 인사말 무조건 고맙습니다도 thank you 말고 그 나라 말로 해주면 기본적으로 여행하는 사람의 자세가 된 거 아닐까 싶어. 169번.
169. Man seems to insist on ignoring the lessons available from history.
자, 169번입니다. Insist on은 고집하다. 인간은 보입니다. 고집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뭘 고집해요? Ignoring the lessons. 교훈을 무시하는 거예요. 어떤 교훈이야? 역사로부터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교훈이죠. 역사로부터 이용할 수 있는 교훈을 계속해서 고집부려서 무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Insist on은 고집하다.
자, 뒤에 ing 나왔습니다. 전치사 뒤에 ing. 그냥 전명구 나오는 거니까 이거는 뭐 전명구 나오는 거니까 굳이 막 애써 더 무언가를 설명하지는 않아요. 있는 그대로 해석해서 보시면 돼. 170번.
170. People increasingly object to using animals for the testing of cosmetics.
자, 사람들은 점점 더 반대하고 있습니다. 뭘 반대해요? 동물을 사용하는 걸요. 뭐에 대해서요? 화장품의 사용에 대해서요. 화장품의 사용에 대해서 동물 사용하는 걸 반대하고 있습니다. 71번 갈게요.
171. Working parents are busy balancing their work and home responsibilities.
<laughs> 잘못 눌렀어요. Working parent. 일하는 부모죠? 부모를 일시키는 게 아니에요. 겁나 웃기겠다. 부모를 일시키는 건요. <laughs> 미안해요. 아, busy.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일하는 부모는 바쁩니다. 균형을 맞추느라. 뭘요? 균형을 맞추는 거니까 두 개 나와야죠. 그들의 work와 그 home responsibility, 집의 책임감에 대해서. 가정의 책임감과 그들의 일에 대해서 균형을 맞추느라 바쁩니다. 일하는 부모님들이 진짜 바빠요. 일도 잘해야지, 니들도 잘 봐야지. 물론 니네는 엄마가 없는 게 제일 좋으려나요? 72번.
172. Even highly skilled workers had difficulty finding work during the Great Depression of the 1930s.
자, even highly, 심지어 매우 숙련이 된 worker들도요. Had difficulty, have trouble, have a hard time. 어려운 시간을 겪었습니다. 뭐뭐 하는데, ing 하는데, 같은 뜻이에요. 일자리를 찾는데 어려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During the Great Depression, 1930년의 경제 대공황이죠. 미국에서 시작된 거요. 끝난 건 뉴딜 정책이요. 맞죠? 173번. 맞아. 나 중고등학교 때 공부 열심히 했거든.
173. The future depends on what we do in the present.
The future depends on, 미래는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것에. 언제? In the present. 지금 우리가 하는 것에요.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 지금을 충실히 하세요. 나 지금 올해 이거 엄청 열심히 찍고요. 올해 내년까지 진짜 열심히 찍으면 3년 후에 더 큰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니네 점수를 통해서. 그거 얻으려고요. 얻어보려고요. 그러니 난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래서 미래를 눈부시게 만들어 볼 거야.
난 이 안양 그 동안구 지역에서 우리 학원을 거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없게끔 해보고 싶어. 최선호 학원 다 아는 것처럼. 미쳤지, 그지? 어떻게 알겠어? 동네 학원인데. 근데 나랑 일하는 내 팀, 그러니까 우리 쌤들한테도 내가 되게 열심히 해서 무언가를 얻어내는 걸 보여주고 싶어. 니네한테도. 못 얻으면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최선은 다할래. 그래서 꼭 얻어볼래. 아주 아주 잘하고 아이들 성적도 되게 좋고 분위기도 좋고 그러니까 즐겁게 잘하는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원장이고 싶어. 그리고 꼭 얻을 거야. 이 학원의 소문이 단지 이 지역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알 수 있을 만큼 커지는 걸로 얻어보려고 해. 되나 안 되나 보자고. 3년이니까. 적어도 있지 않겠어? 아니면 왔다 갔다 보거나 소문이 들리지 않겠어? 실패하면 안 쪽팔린데? 최선은 다 할 거니까. 난 내가 할 만큼 할 거니까. 틀리는 걸 창피해하지 마세요. 실수하는 거 창피하지 마시고요. 얼굴은 괜찮아요. <laughs> 그냥 있는 그대로. 내가 노력하지 않음을 창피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꽤 많은 행복이, 꽤 많은 어떤 귀한 가치들이 니네 머릿속으로, 마음속으로 들어갈 것 같아. 자, 74번.
174. Your attitude can make all the difference in how your day will begin and end.
자, your attitude can make, 만들 수 있습니다. All the difference, 모든 차이를요. In how your day, 너의 하루가 어떻게 시작할지, 그리고 end로 끝날지. 오야야야. 끝날지. 동사 병렬이요. 됐어요? 자, 여기까지가 목적어의 끝인 줄 알았는데 두 개 더 있네요. 뭐야, 장난한 것도 아니고, 씨, 끝줄에. 죄송합니다. 번호를 잘못 봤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미안하다. 끝난 줄 알고 기분 되게 좋았는데, 그지? 하나 더 볼게.
175. Be certain of your decision regardless of whether it is a small or significant one.
자, regard, be certain of your decision. 확실히 하시라고요? 확신하시라고요. 너의 결정을요. Regardless of, 뭐에 상관없이 whether it's a small or significant one. 그게 small one이건 뭐 중요한 one이건 중요한 결정이건 작은 결정이건 간에 상관없이 너의 결정에 확신하시라고요. 되셨어요? 이런 것들 뭐가 있을까? 결정에 확신하라는 거. 왜 이 얘기를 하는 걸까? 망설이는 결정을 했을 때 하면서도 불안해지잖아.
그러지 말라는 뜻 아닐까? 자, 176번 가볼게요. 진짜 마지막입니다.
176. I admire him in that he has overcome his physical disability.
I admire him.
177. The beginning is the most important part of the work.
조용히 해. 다음 것도 하라는 것 같은데? <laughs> I admire him. 나는 그를 존경합니다. In that 아셔야 돼요. In that은요, 접속사 뭐뭐라는 점에서예요. 또 좀 알죠, 우리가 관계대명사 that 앞에 콤마랑 전치사 나오면 안 돼요. 이걸 아실 거거든요. 근데 자, 관계대명사는요, 뒤에 뭐가 없어요? 대명사가 없는 거라고요. 대명사 빼고 욕해보라니까요. 욕이 안 돼요. 그러니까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하죠. 근데 접속사 that은 he has overcome his physical disability 목적어 완전하죠. 얘는 접속사 that입니다. 그가 그의 육체적 그 disability, 무능력, 그러니까 육체적 장애를 극복했다는 점에서 나는 그를 존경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목적어까지 고생 많았습니다. 내가 아우 고생했다. 아유 잘했네.